예.
예. 자, 그러면 본인의 나이와 키, 몸무게를 좀 안내해 주십시오.
나이는 49살이고요.
예.
키는 174.
174cm이시고요.
몸무게는 한 60 정도 나가요.
몸무게는 60kg 정도 나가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본인의 어떤 점이 불편해서 전화를 주셨을까요? 유창길 원장님께 설명해 주십시오. 네, 원장님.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저는 49살이고요.
네네.
키는 174, 몸무게는 60kg고요.
예, 이제 불편한 증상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한 5년 전서부터 왼쪽 귀에서 소리가 윙하는 그 이명이라 그러나 나가지고 병원을 많이 다녔는데도 안 되네.
네. 네. 무슨 일 하세요?
저기 운전하고 있어요.
아, 기사님이십니까?
예, 예.
예. 제가 이제 기사님들을 많이 이제 치료해드리고 있고 뵙는데, 기사님들이 특히 이명이 많아요.
예. 예.
기사님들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요. 일단은 운전을 오래 하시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스트레스예요.
예.
일단요.
예.
운전 중에 나타난 각종 돌발 상황들, 그리고 다양한 손님들이 와서 다양한 행동들을 하시거든요.
예.
말씀 들어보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스트레스 상황, 그리고 눈하고 귀를 계속 써야 되는 거예요.
예.
일단 기사님들은 교통 상황 주시해야 되고, 소리 계속 들어야 되고요.
예.
경적 소리, 신호등 봐야 되고, 사람들 지나가는 거 봐야 되고, 손님 서 있는 거 봐야 되고, 눈하고 귀가 쉴 수가 없다. 그러니까 눈하고 귀가 소모가 많이 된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귀가 또 이명이 생겨요. 그러니까 첫 번째 스트레스로 이명이 생긴 경우 있고요.
예.
두 번째로 눈하고 귀가 많이 소모가 되다 보니까 이명이 생기고요. 세 번째는 기사님들은 이 척추 쪽이 약해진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오래 앉아 있고 걷는 양이 적거든요.
예.
앉아서 운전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체가 약해지면서 40, 50대 이상 기사님들 보면은요. 그리고 또 이 소변을 오래 참아야 되기 때문에 방광 기능, 신장 기능도 또 점점 안 좋아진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밤에 자다가 소변을 보러 가시거나 소변을 못 참는 증상이나 전립선 쪽이 약해진 증상이 나오면요, 신장 기능이 약해지면서 귀에서 소리가 나는 겁니다.
예.
이런 분들은 이제 심해지면은 이명과 함께 어지러움 증상을 간혹 한 번씩 느끼게 되고요.
예.
더 심해지면 미식미식거리면서 토할 것 같은 느낌까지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
이건 아주 심해진 이명이고요. 지금 전화 주신 기사님은 40대이시기 때문에 지금 아주 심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5년이 됐기 때문에 중등도 정도 이명이 되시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척추가 안 좋으신 분들, 기사님들 보면은 이 귀는요, 이 턱관절도 바로 뒤에 있어요.
예. 예.
턱관절의 이 관절와 바로 뒤에 귀에 구멍, 홈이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귀하고 턱관절은 굉장히 밀접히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턱관절의 위치를 조정을 해주면, 턱이 너무 뒤로 밀려와서 귀 쪽을 압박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턱관절을 앞쪽으로 좀 이동해주면은 귀 이명이 즉각적으로 소실된 경우도 있고요. 이런 경우는 턱관절이 원인인 경우죠. 그리고 제가 경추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었는데, 운전 기사님들은 경추가 일자목이나 거북목으로 또는 한쪽으로 휜 경추인 경우가 많다.
예.
경추 2번 축추라고 하는 7개 경추 중에서 axis, 축의 역할을 하는 가장 기준점이 되는 목표가 두 번째 목표인데, 이 두 번째 목표는 목표가 안 좋은 기사님들이 대부분 틀어져 있어요.
예.
이 경추 2번이 한쪽으로 틀어져 있으면은 압박된 쪽에 이명이 발생된 경우가 많다. 왜? 경추 2번은 청각신경하고 연결되어 있는 목표예요.
예.
경추 1번은 머리랑 뇌신경이랑 연결되어 있고요.
예.
경추 2번은 귀하고 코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 머리 쪽은, 이 눈썹 위쪽은 경추 1번, 눈썹에서 입 위까지, 눈하고 코 귀까지는 경추 2번입니다. 그래서 귀, 코의 질환은 경추 2번, axis를 치료하면 좋아진 경우가 많은데, 결국 턱관절하고 경추 2번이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턱관절을 치료하면 경추 2번이 움직이면서 이명이 좋아진 경우도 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스트레스, 두 번째는 눈귀를 너무 많이 써먹는 거, 세 번째는 신장 기능이 약해지는 거, 방광 기능이 약해진 거에 의해서 이명 오고, 이런 분들은 밤에 소변을 보러 간 경우가 많다.
예. 예.
전립선이 약해진 경우가 많고, 네 번째로 이제 구조적인 원인, 턱관절이나 경추 2번이 틀어지면은 이명이 생긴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중에서 잘 진단해서 치료하면은 좋아지는 경우가 많고요. 집에서 할 수 있는 지압 혈자리는 발목 안쪽에서 4에서 5cm 정도 위에 눌러보시면 삼음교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예. 네.
거기 눌러보시면은 아픈 분들은 세게 지압을 좀 자주 해주시면은 이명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귀 바로 뒤에
네.
턱하고 연결되는 쏙 들어간 부위 예풍혈자리, 여기를 양쪽을 둘 다 강하게 지압을 해주시면은 경추 2번이 지압이 되면서 이명이 줄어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참고하십시오.
아니, 그리고요.
네.
그 전에 제가 저기 싸우다가 선배한테 한 대 맞아가지고 고막이 한번 나갔었거든요.
그럼 그것도 영향이 있겠네요.
고막이랑은 상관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타격을 얼굴 쪽에 받으신 분들은요, 얼굴을 봤을 때 앞에서 턱의 좌우 선이 틀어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턱관절 환자분들 진료하다 보면은 전에 군대에서 맞았다고 하는 남성분들 많고요.
네.
여성분들은 욕실에서 미끄러지면서 머리나 턱 쪽에 부딪힌 분들 많아요. 그 이후로 이명이 생긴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군대나 어디 사회생활 술자리에서 시비가 붙어서 맞거나 타격을 받거나, 여성분들은 미끄러져 넘어지는 경우, 이런 경우에서 턱관절에 충격을 받으면서 고막이 터진 거나 턱관절이 틀어지면서 귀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아주 많고, 간혹은 머리 쪽 두통도 어지럼증도 이렇게 타격에 의해서 충격에 의해서 유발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고막 쪽도 좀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턱을 일단 봐야 돼요. 얼굴을 앞에서 봤을 때 얼굴의 좌우 턱선이 일단 균일한가, 대칭적인가를 잘 보셔야 돼요.
네.
눈, 코, 입이 좌우가 잘 대칭이 돼 있는가, 그걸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
비대칭인 경우가 있으면 그건 턱관절이 틀어진 거다. 턱관절을 치료해주면 좋아지는 분들은 얼굴이 앞에서 봤을 때 비대칭인 경우가 많다. 아시겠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기사님도 거울 보고 앞에서 내 얼굴이 좌우가 비대칭인 부분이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